Negative가 걸린다 그러잖아요. 흉곽이 negative가 되면서 venous return이 증가를 해요. 그러면 RV가 right side
커지겠죠. 근데 밖에는 pericardium이 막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LV가 늘어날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없어요. LV가 눌려요. 반대로 inspiration을 할 때는 LV가 커지고 아까
돼요. 시간.
똥.
맞아. 과제긴 했는데.
우리 맥주 마시면서 하잖아, 세연.
<laughs>
<laughs>
맨날 오프닝이 찜닭이야.
ASMR. <laughs> 잘하지, 지금 나 잘하지.
각자 다른
<laughs> 컨텐츠.
너 진심이야?
그러니까. 비닐봉지 ASMR이야? 그러면? 저거는? 실제로 있어? 비닐봉지 ASMR?
다 있지, 우리 별의별
그냥 온갖 거 다 써. 온갖 걸로 다 해.
아, 진짜? 이거. 아, 근데 이게 이해가 가는 게 각자마다 좋아하는 소리가 있잖아.
맞아, 맞아.
이걸 먹어야지.
대박.
맛있어. 아, 이 빵집 안에 꽤 있더라고. 아, 그래? DM 받고. 응. 작년에도 그랬구나. 응. 알고.
뭔가 나는 약간 재밌을 것 같아. 시험 공부도 줌 켜놓고 같이 이렇게 밥도 같이 먹고.
아, 그치. 막 나가니까. 똑같은 거 시켜가지고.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정해진 거만 먹자 먹어야 되잖아.
와, 날씨 미쳤다, 날씨 미쳤다, 날씨 미쳤다.
더운데? 더워서 미쳤다는 건가?
날씨 미쳤다. 유튜브야?
어?
유튜브 촬영 중이야?
어.
응? 유튜브 뭔데?
아, 그래?
네. 쨍.
음,
대체 뭐 든 게 없어.
그니까. 너 오늘도 생식할 거야?
어.
내일도? 모레도?
어. 생식 있지 않을까?
나도 알려줘.
싫어. 나 혼자 일단 나 혼자 잘 빼줘.
어? 나 2등 할게. 1등 안 노릴게.
싹을 잘라버려야 돼. <laughs> 이건 다 이해가 안 된다 뭔가? 에스트로겐, 뭐 FSH, 답답해.
그치?
다 궁금한 게 뭘?
귀엽다.
어려운
제가 기지개 핀다.
하는 거야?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워. 반가운가 봐.
아, 사진 찍으라고 폼 잡아주네.
<laughs>
뭔 개인지 알아?
시바 아니에요?
아, 잘하네.
사장님 가가지고.
안녕.
안녕, 가는지 아나 봐.
아니 나 추억이 멈춰나서 왜
그니까. 안 돼. 안녕.
어렸을 때는 완전 거였거든.
어.
말도 안 된다는 걸 깨닫고 다시 내려온 게 약간 안 돼?
그러니까 진짜 성적 본다더라.
아, 그래?
그러니까 짜증나. 안 되는데.
그,
그래서 나 포기할까 생각해.
왜 포기해?
가고 싶다.
포기 안 돼서.
근데 교수님이 무조건 성적 본다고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그랬단 말이야.
집에 갑시다.
식사해야 되죠? 식사하고 몇 시에 만날까요? 크게 쉬었다가 좀 쉬었다가 바로 하고 그냥 아예 끝내자고. 그래도 되겠어요? 오케이. 10분 쉽자.
유튜브 잘 나온다. 괜찮아? 아니, 괜찮아?
조심해야 돼.
내려놔 내려, 빨리 내려놔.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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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빨리 이거 만져.
난리 났네.
바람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야, 뜨겁다 했지? 일 없네.
엄청 굳어있어.
비장인.
진짜.
비교하려고 그러지.
이상하다.
하나의 앵글을 담아보겠습니다.
옛날에도 엄청 잘했던 것 같아.
<laughs> 아, 못해줬어?
옛날에 왔을 때도 엄청 연습 엄청 잘했어.
맞아.
어.
아, 대박이야. 왔어? <laughs>
아, 카메라로 찍으니까 예쁜데?
강아지가 얼마나 들어올까? 이 냄새가. 안 좋을 것 같아, 강아지가 엄청. 자, 응? 이거 혹시 목이 있나?
많이 발견한다고.
아, 그거 한번 보여줘.
안 볼래.
화상벌레 보여줘. 어떻게 생겼나, 벌.
이게 웃고 넘어가면 이게 추억이지만 내가 진짜 아프면 이건 진짜 웃겨 이게? <laughs> 아 진짜.
우리가 전화해줄게.
응. 아, 우리 그림자가 엄청 귀여워.
좋은 유튜버다 진짜.
<laughs> 여러분 화상벌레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
하트 해줘.
어. 안 돼, 그래도 해.
안 보이는걸?
이걸로. 우와, 예쁘다. <laughs> 안녕.
HCG 넣지 말고.
어.
그리고 체외 수정 하려고 하지 말고.
왜냐면 그게 결국에 외울 필요가 없는 게 체외 수정을 하려면 그거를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에스트로겐이나 이런 걸 넣어줘야 되잖아.
충성.
그래서 환자들이 숨을 쉴 때 단순하게 muscle의 function으로는 안 되구나, 아니면
아예 secretion을 저희가 계속 빼주는 그런 치료 방법을 다르게 접근하게 됩니다.
그것도 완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의 점심은 훈제 연어 샌드위치와 당근 라페 샐러드입니다.
하나, 둘, 셋, 나, 는, 내, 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말했지 뭔가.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근데 우리 너무 빠르지 않나? 뭔가? 뭐 뭐였지?
아,
지금
아, 구도가 뭔가 애매해. 구도가 애매해서 어쩔 수
맞아, 최선이었어. 절반 나눠 먹을까?
응.
뭐?
아까 뭐였지? 내가 뭐 말했는데? 저기 이런 것도?
같이 말한 거니?
어.
캔디?
어. 그거 뭐였지?
아, 임산부가
당뇨. 항생제를 먹어서?
항생제를 먹어서 너무 항생제 먹어서 너무 써가지고 캔디를 먹었더니 당뇨가 왔다.
써서. 먹었더니 당뇨 왔다. 아. 근데 그게 뭐였지?
캔디다 캔디다 캔디다.
아. <laughs>
그래서 캔디 나왔잖아.
이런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것만 생각나고.
저희 경선식 아니야?
<laughs> 그래.
우리 남은 시간이.
11시간? 비가 이렇게 많이 오기 있냐고. 근데 시험 기간 좀 계속 비 오는 것 같은데?
뭔가 중간고사 끝나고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우리 그 사진 찍은 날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맞아.
아,
하나밖에 안 끝났다는 게 실화인가?
좀 더 가면
<laughs> 아, 진짜.
괜히 여기로 가지 마. 저쪽으로 가, 빨리.
거기로 갈.